안녕하세요. 아름드리치과 이현정 원장입니다. 치과에 가면 반드시 찍게 되는 게 바로 엑스레이죠. 예전에는 우리가 필름 형태로 되어 있는 엑스레이를 찍었었는데 그때는 그 방사선 조사량이 그래도 좀 있었고요. 요즘은 거의 대부분의 치과에서 필름 형태가 아닌 디지털 형태의 엑스레이를 찍게 됩니다. 이 디지털 엑스레이의 경우 필름 형태의 엑스레이보다 방사선 조사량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걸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치과에 가게 되면 찍는 엑스레이 종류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많이 찍는 게 턱뼈를 이렇게 옆으로 길게 보이게 해주는 엑스레이, 파노라마라고 하는 엑스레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치아 하나나 두 개만 찍어보는 요 정도 되는 작은 필름, 스탠다드 엑스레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찍게 되고요. 간혹 이제 정밀 진단이 필요하거나 임플란트 수술이나 사랑니 발치를 하게 될 경우 CT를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방사선을 적게 쏘이게 되는 게 요 조그만 스탠다드 엑스레이가 될 것이고요. 가장 많이 엑스레이를 쏘이게 되는 게 바로 CT입니다. 디지털의 경우 우리가 CT를 찍게 되면 한번 촬영할 때 평균적으로 0.07mSv 정도의 방사선이 조사가 되고요. 작은 스탠다드 엑스레이를 찍게 되면 0.003mSv의 방사선이 조사가 됩니다. 이 정도 방사선량은요, 1년치 권고량, 그러니까 한 사람에게 쏘여도 안전하다라고 인정되어 있는 권고량이 1년에 20mSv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적은 양의 방사선이기 때문에 정말 매일매일 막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시라고 한다면 보통 파노라마는 1년에 한두 번, CT는 좀 특별한 경우에만 찍게 되기 때문에 치과에서 찍는 엑스레이 정도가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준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자주 찍는 게 아니시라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필름 형태로 되어 있는 엑스레이를 좀 많이 찍으시는 경우라면 방호복을 꼭 착용하시고 찍으시면 몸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.